그러면 아버지 대표해서 저 배신자.
아니, 그럼 여기 여성
사랑의 배신자예.
1조 1조 화이팅! 1조 1조 화이팅!
조용할 만한
모이자 술을 마시자.
그 동네 너무 시끄럽다. 대구에서 중학교 계속 나왔어.
얘들아 모여서 술 마시자. 결국은 하겠습니다. 너무 저러면 안 돼. 잠깐만.
아니 이거 소프라노.
잠깐만요.
보다 더 잘하는구만.
잠깐만. 드시는 건 좋은데요. 지금 시간이 잠깐만요. 6시 반인데.
아니 그냥 마실 거 마시게 놔둬요.
이조 화이팅! 이조 화이팅!
마실 것 좀 잠깐만 마시고.
잠깐. 여기 오신 세 분의 VIP를 소개해.
박현수! 박현수! 박현수!
예, 대통령 될 것 같아. 우리 저기 목포에서 온 우리 아우미나 마누라도 데려와서 이리 와봐. 인사 인사. 있을 수 없게 그리고 인생학교의 제일 어린 동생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당신은 조용히 해.
안녕하세요. 저는 조다로 교수님께서 초대해 주셔서 교수님께서 저를 되게 예쁘게 봐주셔서 제가 여기 계속 참여를 하고 있고 이번에는 많은 좋은 분들 뵈려고 와이프까지 함께 왔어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멀리서 왔네.
부인도 소개해. 진주도 한마디.
이쁘다. 잘 왔다.
소개해. 너 소개하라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둘이는 섹스를 해도 되는 사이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분과 별도로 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정말 죄송한데요. 1팀이 또 세인지가 되겠어요. 일로 가시. 그래서 여기 분과장님은 우리 이상로가 최고야.
좋아, 좋아. 이리 와.
뭐야, 원래 1조예요.
이거는 내 거니까.
근데 뭐 먹을 거를.
아, 먹을 거 줄 거예요.
아이고 이뻐라. 이제 결혼했어.
잠깐만요. 잠깐, 잠깐. 다음에 더 귀한 분 1분만, 1분만. 저기 인사, 우리 대표님 인사드려요. 마을 대표님. 제가 아주 좋아하는, 존경하고 좋아하는 동생입니다. 전라도 광주에 온 김선일 교수는 KCC 주주입니다. 주주고 상품 노래차도 하고 이분은 저기 강진에서 군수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반드시 제가 만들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정찬용하고 통화하다가 야, 너 와라.
아니, 젓가락, 젓가락.
정찬용이 노무현 때 인사수석에서 경상도 충청도 2,000명 가르치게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못 온다고 그러길래 제가 우리 선일 씨 대신 오라고 했습니다. 근데 오는 김에 여기는 목포에 가 있고 그 근처니까 가서 와라. 또 오늘 굉장히 귀한 데 오셨어요. 우리 김선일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조 교수님 뵙게 된 지가 됐네요, 이제. 많은 일을 하시고 열정적으로 하시는 부분이 저도 감화가 돼서 동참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오신 분들 소개할게요. 여기 마을을 처음 시작하신 우리 김성종 총장님, 그다음에 우리 김찬 의원님, 여기 어디 갔어요? 그다음에 장훈 위원장, 최동환 회장님, 김선일 교수님은 4분 더에 배석이 원래 돼 있습니다. 오늘 김선일 교수님 시작하시죠.
여기 있을 겁니다. 여기 분과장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문제가 될 거 없어요. 여기 한 분을 소개 안 했는데요. 제가 연로하신 여성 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소피아가 뭐냐면 소피아가, 아, 조용히 좀 해. 너 조용히 좀 해. 잠깐만, 잠깐만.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이 소피아입니다. 소피아. 소피아라는 것은 지자라는 뜻인데 포항에도 소피아가 있습니다. 소피아 할머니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냥 앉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잠깐만요. 아, 들으셔야 돼. 지금부터 10분 내로 정리하시고 빨리 먹고, 아까 우리 사진 찍은데 건물에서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건물의 앞에서 왼쪽으로 가면 컨벤션 홀이 있습니다. 홀에서 만나겠습니다. 알겠죠? 분과별로 잘 기대합니다.
제가 소개한다고요?
컨벤션 홀로 있다가 들어가십시오. 분과장님을 저 죄송한데요. 잘못하면 분과장 기합 줍니다, 제가.
담아드릴까요? 담아드릴게요.
아, 그것도 안
이런 것도 괜찮아요?
알았어. 우리 놀다 가는 거야. 먹자 먹자. 우리 소피아 자매님 너무 잘 오셨어요. 젊은 애들하고 재밌게 노셨어요.
이렇게 가져가시면
잘 동네마다 물건들이 있으니까 잘
빵이 너무 아깝다.
저희가 문제인데.
어떻게 가져가요? 가져가실 거예요?
목사님 드셨어요? 칼국수 하나만 주세요. 원장님이 너무 너무너무 좋아해. 먹는 거 챙겨줘야 돼. 꼭 주머니 하나 챙기지 말고 챙겨주란 말이야. 막걸리 조금만 더 주세요.
안 먹었다.
바완 전달.
짜자자잔.
동해 동자에다가 넓은
반갑습니다.
재홍이는 끝장
나 빠졌잖아,
우리 1조 1조 화이팅! 시작! 아, 빨리 와. 회장님 빨리 오셔. 1조 화이팅! 자, 시작! 1조 1조 화이팅!
해당동이가 많은데 사장님 친구가 됐는데.
완전히 우리는 아주
우리 2조에 오신 거예요? 2조 방으로 오신 거예요? 아, 가시는 거야.
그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이성경
아니, 괜찮습니다.
한잔 했어요.
아니 저쪽 가서
여의도에 오후 4시에 이르더래요.
뭐 고기는 안 드셨어요?
놔두십시오. 놔두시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예, 놔두세요.
웬만하면 다 치우세요.
예. 그냥 놔두세요.
우리 싹 끝났어.
놔두세요, 놔두세요.
조금 이따. 예, 놔두세요.
아, 안 드시구나.
저희들 알아서 치울게요.
오랜만에
인생학교를 만들 수 있어요. 우리가 한번 예, 벤치마킹 하셔가지고 우리 12방 한번 보시고 대구 인생학교 만들고 포항 인생학교 만들 수 있어요. 인연을 갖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인생학교 만들기 위해서 사진 찍어야
자, 화이팅 하세요. 학교를 위하여! 위하여! 이야, 이승환 사장님인데요. 이분이 감동 남성 거기에 저 영어 선생님
맞아요. 이승환 선생님 대단한
그런데 지금 이제 하나 투어 그 회사 영어 여행사를 신설해가지고 아주 격렬하게 활동하고 있어요.
우리 경주에 코리안에어 전담하시고 여행사신
우리 먼저
이청 원장님,
100점이야.
고맙습니다.
내가
아니 진짜로 100점에서부터 완벽했어.
야, 저기한테 얼마나 잘생 너만 찍고 있냐? 얼마나 잘 보였으면.
아, 그래.
같이 붙어.
아,
예, 포항에 내려왔는데 앞으로 이제 서울로 딱 들어오셔서 장로님 한번 등록.
얼굴이 커가지고
아, 내가
아니 그러니까 붙으니까 얼굴이 없어.
의자들.
끝내.
네.
이렇게 찍어주려고
자기가
이렇게 하니까 아니잖아.
아까 커피 마셔가지고 커피 있어요?
아, 커피 여기 있어요.
커피
아니 이만큼 차지 못해.
거기
있어요. 몰라. 도깨비.
아, 이청 선생님, 저희 한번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니, 그날이 너무 새끼 바람을 잘 보여.
아니면은 이분은 대한민국이에요.
아, 찍을 거면 제가
불을 꺼버리고
감사해요.
각자
이분이 찍으면 예술이 나와요.
아니, 이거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하든지. 하나, 둘, 셋, 각자 포즈!
화이팅!
아이, 그거 갖고는 안 돼. 다시. 하나, 둘, 셋, 포즈! 하나, 둘, 셋, 포즈 하면 이렇게도 하고. 해봐. 하나, 둘, 셋.
내가
끌어안기도 하고, 이렇게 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찌개기 아니야.
예, 여기서.
잘 오셨습니다. 조선호 교수님하고 같이
한번 보셨어요?
예,
아마 저도 뵀을 거예요.
말씀 많이 들었어요. 근데
대전에서 대전에
아니 뭐 누가 뭐 이벤트를 많이 들어가야지 조선을 교수님하고 많이 다녔고 저는 그 전주 고창에
가자.
그
수고하셨습니다.
영화기관을 가가지고 조선호 교수님하고 좀 물론 같이 갔죠.
네.
아니,
아니 거기에 5,000평 땅이 나보고 마음대로 쓰래.
나 여기 무서워서 혼자 못 가.
그래갖고
어디 갔어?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는 거예요.
아,
물론 같이 하고 있는 거지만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내가 오늘 와보고 여기 와서 느낀 거는 그 말을 먹이는 프로시고 저쪽에 그 변산반도에 저쪽에 거기 그 말에 농장을 하나하나씩 늘어나는 것도 준비가 있다고. 내가 오늘 그래 말 타고 갔댔는데요. 그 말을 그 이제 계속 늘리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말 산업을 하는 사람. 말이 새끼를 낳으면 그거 굉장히 큰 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좀 할까 하고 생각했어요.
자유.
물론 저는 말을 모르니까 그런 말씀이
예, 지금 가방이
전번에 그 고창 갔다가 경주로 해갖고
이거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맞아. 그때 오신다 그랬다가 못 왔어.
자,
아, 맞아. 그거 기억나.
가다가 길이 막혀갖고
아, 그거 기억나요. 근데 거기에 그
빨리 이제 행사장으로 와.
찍겠습니다.
재밌게 보인다고 빨리 와.
하나, 둘.
어디?
행사장에서 보자고.
아, 먹고 아니 그래가지고
예.
여러분들 우리 행사장에서 이벤트 할 거니까 빨리 오세요.
그때 내가 기억나요. 그때 내가 어땠냐면요.
빨리.
그때 그 추석 무렵이었어요. 그 내려가는데 어떤 거기에 그 15쌍의 부인 중에서 다 못 한다고 맨날 못 한다고 하고 한 쌍만 거기 있어요.
아니, 김 박사님이 찍으다 그래요. 우리 마을 가서 예.
양도 안 되고 그런 분이 있어요.
자, 찍겠습니다.
끝이야. 근데 그분이 계속 그분이 다음날 내가 보기에도 미안해가지고 내가 올라간 거야.
잠상님 나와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갖고 내가 거기
피디님
김동홍 운운하는데 갔지. 중간쯤 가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알아요? 내가 딱 보는 거야.
제우 씨
맞아, 그래, 뒤따라온다 그래서 계속 그러다가 돌아간다 그랬어.
그래갖고 경주로 가다가
맞아, 돌아간다. 근데 그때 알았어.
오는 길이 막혀갖고 그 다른 거 이동해야 되니까.
그래, 그때 뭔지 모르지만 되게 막히더라고.
네, 그때 아마
저는
연결이 된다고 그랬나?
맞아. 근데 그때 이제 그때 이승기했다고 하는 그래갖고 우리는 어땠냐면요. 제가 민주화광장을 가보고 그 다음에 포항 운동도 봤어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어디까지 봤냐면 노무현 대통령까지 갔어요. 나는 난생 처음 노무현 대통령. 나는 솔직히 말해 노무현 대통령을 찍은 사람이야. 나는 경상도 사람이고 그렇지만 노무현 대통령 찍었어요.
좋은 시간만 보내시면 저는 바로 만나가면
저 가까워요.
짐 챙겨.
그리고 그 김중환 그 있잖아요. 근데 여러 가지를 얘기하다 보니까 이분이
빨리 오래 충분해.
아니 저기 아니고 거의 높아졌어요.
아, 네, 잠깐만.
왜냐하면.